우리 군인들도 많이 많이 쓸 건데. 누가 누가 다 만들죠? 안 위험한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슈루탄과 군사장비는 국방부 산하기관에서 담당합니다. 보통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국방부 산하기관에서 직접 만들거나 군용 전문업체에 물건을 주문하거나 해외에서 수입해옵니다. 그리고 슈루탄 만드는 공장 국가기밀로 지정돼 있어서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쪽 직업인들도 함부로는 뽑지 않고요. 총기 공장을 외부에 알려지면 간첩, 스파이들의 목표가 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탱크 만드는 곳도 있다더군요. 제 실업계 친구가 있는데 올해 초쯤에 자기 학교에 그쪽 관계자가 와서 국립대 대학에 이번에 특수장비과 다를 수도 가 신설됐는데 여기에 오면 등록금 면제에 이 년간 교육시켜서 졸업하면 탱크, 무기, 군용 장비를 만들게 하고 곧바로 장교로 임관시켜서 월급 주고 군대 면제 해주고 보너스에 결혼하면 집도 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미사일, 군함 등등 군사장비도 우리나라 대기업에서도 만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디서 사진을 봤는데 큰 미사일에 엘지 화학이라고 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대우조선과 현대조선이 우리나라 이지스함 경매에 참여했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무기 수준은 세계에서 십 위권 안에 듭니다. 우리나라가 웬만한 무기는 거의 다 수출하고 있죠. 삼 세대 전차도 삼천 대 이상 배치된 나라는 세계에서 손꼽을 정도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